그럼 일단 여기다 놓고.
색깔은 너무 잘 어울린다. 너무 잘 어울려.
아, 또 파란색 좋아한다고.
<laughs>
응?
이거 너희들 못 먹어. 엄마 거야. 응?
믿을 만한 분이에요, 근데.
안 돼. 엄마 거.
아니, 저분이 저 주술사가 아니고 저분 디자이너인데 전통적으로 이제 저런 걸 걸어놓으면 액운이 밀쳐진다 이런 의미로 만드신 건데.
엄마 거. 엄마 거.
자, 잠깐만 이거 봐봐. 될 수 있으면 머리를 동쪽으로 향하게 동쪽 어디야?
어, 엄마 거.
빨리 그 나침반 어플 켜봐.
동이면은
그렇지.
엄마 거라는데.
여기 이렇게
얘가 동쪽 향해? 그럼 저 모시면서 이렇게 세워놔야 되는 거야.
엄마 거.
다른 지는 거야.
딴 데 보면 재앙이 닥친대요.
아니, 그건 아니고 이분이 재앙이 닥치는 건 아니고 될 수 있으면 머리를 동쪽으로 향하게.
엄마 거.
이거 할 수가 없네. 요렇게 넣으라고?
걔도 소용없어.
왜 이렇게 까다로워 이거 고등어?
엄마 거야.
아, 그건 고등어가 아니고 명태야. 고등어야.
<clears throat>
안동포와 이건 너무.
쳐다봐도 소용없고 기다려도 소용없고.
그리고 이거는 아, 이거 쓰는 건데.
옳지. 응?
아이고 참, 형 그, 아이고 계속
포기하고 가는 게 아니라 엄마 옆으로 오는 거야?
야, 이거 하면 네 표정 관리가 되겠다.
응? <laughs> 가까이 와도 소용없어.
아이고, 뭐야? 술잔인데, 아니 이게 작가들 작품인데
엄마 거.
이거 많이 자주 쓰겠다, 형님.
장이 이뻐가지고 저 혼술도 많이 할 것 같아가지고.
이쁘다.
안 돼.
이 구도에 따라서
이쁘다, 이쁘다. 야, 형. 막 예쁘면 못 쓰겠다.
알았어, 나도 안 먹을게. 안 먹을게. 저 치울게.
술 많이 줄여가지고.
알았어.
그래, 뭐 40이면 이제 이거 해보기 달라.
알았어, 알았어. 이거 치울게.
야, 형 거기 한번 내려가야지. 형 그 호르몬 검사 한번 할 거예요.
치우자.
너 얼마나 할까?
69세.